거름을 한번 열어보자. 작년에 만든 거름. 어떤 상태인지, 숙성이 된 건지. 이거는 위에 올려놓은 거. 이거 흙이 다 됐어. 와, 오히려 이게 거름이 되겠다.
몇 개월이 됐지?
이거 작년 팔월부터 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
아, 팔월. 와, 뭐야, 저, 거름이 위에서 됐어.
우와.
아, 조심하세요. 이야, 이거 완전히 유기물이네, 유기물.
어. 아, 이런 게 왜 시켜가지고 사람을,
그것도 유기물이야.
어?
그것도 유기물이야. <laughs>
이게 물이긴 한데.
Main view도. 이 구멍 났네? 뭐, 뭐 때문에 구멍 났지?
어?
뭐가 나오는 거 아니야?
비가 나오나?
무서워.
여기 구멍이 있다.
저는 가까이 안 갈게요.
우와.
워낙 오래됐다.
얼었어.
팔 개월.
땡땡 얼어있어.
응, 거긴 어렵지. 이게 한, 한번 뒤집어야 되는 건가 아니야?
얼어갖고, 어.
말려야 될 것 같아.
말려야 되네.
아랫집 우분처럼 돼 있어, 지금. 말리면 아, 아랫집 우분 같을 것 같아. 와, 이거 봐.
얼었어.
어렵. 어, 드디어, 드디어 그게 나온다.
아, 거름 좋다. 잘 됐다, 그지? 응.
흰, 흰색이 나온다.
이거. 얼어있다.
음, 오늘 말려야 되겠네.
응.
말리면 더 좋은 거름이 되겠다. 이야, 진짜 이거는 좋은 거름인데. 낙엽이 엄청 들어갔어요.
응.
일단 포슬포슬한 것만 써보자고.
응.
음, 진짜 배에 나온다.
좋아. 진짜
돌도 아직 안 썩고 있네, 돌도. 옛날에 엄청 커 보이더만.
다 깔아앉았어.
알아. 저봐. 발굴이다, 발굴. 그런 건 언제 들어갔대? 조금 숨, 숨통을 틔워줘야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전 잘라 빼야 돼. 이야. 조금 마르면 또 녹으면 한 번 더 해주고 해야겠는데.
어. 그렇죠.
응. 야.
최첨단 거름. 거름 최첨단으로 하는 거. 우리는 노가다로 하는 거.
와, 소똥 냄새. 우리 그러면 냄새 나나?
이거 냄새 안 나지?
응. 어, 말리면 더 안 나겠다.
어.
약간 지금은 젖은 냄새.
얼었어, 얼었어.
우리 그러면 진짜 거름 냄새가 나는데?
거름이 딱 거름 좋은 냄새가 나지? 좋은 냄새가 나지 않아?
어, 아직은 좋은 냄새가 아니야.
땅을 파가지고 이 사이에다가 넣을 거야. 여기다가 놔놓고 가야지. 그래갖고 흙을 여기를 돋아야 돼. 나중에 덮으면서.
어, 여기에 더더 키워도 되겠네?
이거 못
어, 어. 땅이 깊어서.
이건 내가 더덕 진다.
어, 그늘이고 된, 되, 되겠다.
옆에다가 심어보면 되겠다.
이쪽도 사실은 더 넓게 해도 돼.
어?
더 넓게. 한 삽 더.
아니, 넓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거름 묻으려고 그런다니까. 여기다 거름을 묻어놔야 나중에 이제 호박하고 여기다 심으려고.
음.
작년에 거름,
포크레인과 인간의 지금. 포크레인과 인간의 지금 거름내기다.
이봐.
와, 잡초. 전에가 겨울을 나나 봐, 잡초가.
여기는 근데 뭐 심었었지?
토란, 토란.
아, 토란 심었어.
이제 여기도 뭐 작물이 좀 되더라, 이거. 와, 아랫밭은 다 했어. 자기는 이제 시작. 이야, 무한 삽질이 계속됩니다.
와.
하고 같이 지금 일을 하고 있어.
포크레인 퇴근한다.
가자.
어, <laughs> 퇴근한다, 지금. 거름 소쿠리 들고 간다, 지금. 와, 이거 땅 흙 좀 봐.
물 좋아졌지?
응. 포실포실하다. 근데 유기물 들어가면 더 포실거리겠지?
물 해도 잘 될 것 같아.
여기는,
어?
여기는 포실, 약간 흙이 더 많은 것 같아. 저기, 저기보다.
응. 이 수박 심을 때.
응, 수막실.
그림이 작나?
흙이 더 많아, 그죠?
응.
약간 흙이 더 묵직해 보여. 이 고랑에다가 거름을 넣어놓고 간다는 거지?
응. 그러고 나서 다음 주 와가지고 덮으면서 봉우리를 높이면 돼.
응.
이거를 그림을 어, 섞는 게 아니고 묶는 거야.
웃는 거라고?
그래갖고 이제 모종이 커지면 양분을 빨아먹게. 봉우리를 만들려고.
이따가 이렇게 주시. 하하, 그 참.
여기 비닐 맞네. 이거 다 튀겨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작년에 묻었던 그릇 쓰려고. 어, 미나리 밭. 산불자 또 왔다. 여기는 작년에 호박구덩이. 오이였나? 호박이었나? 호박, 호박. 이거 해가, 해가 잘 들어서. 코로나 때 여기 수, 수, 뭐지? 격리하면서 여기 흙 파날른 거 아니야?
흙 하나 그때 완전 오 일 동안 흙만 파나르고 있었어.
내가 격리 기간 동안 진짜 잊을 수가 없는 흙이다.
어.
이거. 맞. 어, 시판용 퇴비다. 이것도 한 포 섞게요.
어, 세 개를 섞으려고. 커피하고,
응. 여기 커피박. 쪼르르 나왔어. 이야, 커피박 헉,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거 봐봐. 우와, 이건 아직 이런 건 잘 됐다. 이거는 더 해야 되고. 오.
아, 내 눈이.
응.
가지고 하나 낫겠어. 우리 걸 먼저 놓고,
완전 유기물 비.
다시 저기다 보면 되네.
아니, 됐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퇴비, 퇴비하고 커피, 커피, 커피 이렇게.
응. 이야.
여기다가 요 우리 퇴비 조금 더 얹어야 돼.
우리 퇴비 또,
이게 유산, 유기물이 많아서 이래가지고 이제 섞어서 섞을 필요도 없지 뭐. 다 섞이는데. 이래갖고 이제
우리, 우리 퇴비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더 넣어도 되겠지.
응.
이렇게 이제
삽질의 연속이군.
이렇게 하니까 삽질이 많네. 이제 땅에 하지 말고 부어서 하자. 바로 여기다가. 그자.
네.
이거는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laughs> 밑에 흙도 같이 떠.
흙은 상관없다.
응. 이 많은 걸 다 해야 돼. 이야. 다 퇴비 좋다.
그래갖고 이제 구덩이에 갖다 놓는 거야.
참외 구덩이, 수박 구덩이.
뿌리는 게 아니고.
이야, 이봐. 너무 좋은데요?
이거 좋지.
네.
엄청나요.
좀 말리, 말려가지고 포실포실해졌어.
그래. 그래갖고 이제 여기다가 여기 참외, 여기 수박.
음.
아, 이쪽은 수박하고 이쪽, 아, 이쪽은 참외.
최고급 비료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커피박. 업그레이드된 커피박 비료. 그렇지. 가자, 가자.
아, 이거 삼동파 올라오는 거 보네.
아까보다 더 자랐어.
어.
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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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 길이 새로 났다.
이렇게
어, 어. 덕분에. 야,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원래는 이제 이렇게.
멋지네. 그 호박이 끝도 없이 달리던 이유가 있었구만.
어. 이렇게 이제 봉우리 해가지고, 이 봉우리를 심으면, 그름이 이제 나중에 성장할 때 양분이 되는 거지.
단호박을 밑에다 심어볼까?
어.
예, 그 단호박은 사실 그런 많지 않았었어. 위에 심을 때. 아마 없어.
저기 물 없나, 진짜?
그때 다 걷어냈잖아. 기억이 안 나셔요? 이거, 이거 두 개는 고구마. 다시 마늘 양파로 돌아와야 될 것 같아. 이게 고구마 심.
어, 저기 조금씩 있지.
어, 조금씩은 있지. 어머, 이 세상에.
어?
이 좀 봐.
뭘 봐?
이거 삼동파박. 더 통통해져서 나왔어.
그러니까.
음.
이런 것들 때문에 미래를 못 살린다니까, 이거.
음. 우리가 여기다가 생강을 심을 거잖아. 아니지. 고사리 나오고 나서는 잡초가 못 올라와. 지금 고사리가 다 점령했어. 이거 봐봐. 고사리 다해야 된다. 사이사이 고사리가 올라왔네.
아. 우리 그러면
아랫밭에 우분.
아, 우리.
저 천평이 넘는 데다 깔았는데 냄새가 안, 안 날리가. 아랫밭 냄새야. 와, 멋지다. 이래 놓으니까. 응. 봐봐.
거지.
응?
여기는 블루베리 심는다 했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고추.
여기는 고구마? 아, 이게.
원래 고구마였는데 옥수수로 하면 안 될까? 옥수수 그냥 쫙.
옥수수?
와. 이것도 일 년은 좋게 됐겠지? 일 년 넘었겠지?
응? 여기는 뭐?
일 년이 뭐야? 이 년 됐을 것 같아. 커피가. 미강이 들어서 영양 만점이다.
이강이 들어서?
응.
삽이 없었지?
자, 저쪽에 있나 봐. 밭에 있나 봐. 최고의 그릇. 이거 고추밭에 갈 건가?
어.
아직도 하고 있어. 그러면 얼마나 많은지 아직도 많네. 짝대기.
우와.
오, 오, 오. 힘 빠졌어. 어, 저기 뭐야? <laughs> 왕건이다, 왕건. 아직 안 사갔어.
항생물질이 아닌 것 같아. 응.
아니, 나무까지는 나무야. 돌도 나와. 일주일 그냥 놔두자. 비 오니까. 여기 생강. 대망의 생강. 이게 뭐지? 나무인가? 취나물? 어, 취나물. 거의 다 해가지, 이제. 고추밭, 생강밭, 옥수수밭. 판때기가 들어갔구만.
응.
열심히 썩고 있는 중. 네, 어려운 곳으로 오셨군요. <laughs> 그렇지만, 이야, 이거 진짜 흙 좋다. 유기물을 그냥.
이게 이제 나무도 여기는 묻어도 되고.
이거 조금씩 파서나 화분에, 화분 재배를 하려고.
응? 여기다.
이 흙을 좀 활용하면 좋겠다 말이지.
음. 이 정도 되겠지?
네.
이거 호박 빼.
막 취나물밭. 이 거름이 좋을 것 같아. 취나물밭.
오, 오, 조심하세요. 어, 나래이 때문에.
아유.
여기 안 봤는데 하죠? 야, 나 우리 호박씨 모종은 내놨는데. 과연 올해도 우리 호박씨 모종으로.
할 수 있을래?
응. 와. <gasps> 천평에 그름 좀 봐. 이 밭하고 저 집하고 다른가 봐.
와, 작년에 무조건 그림이 나온다.
이, 이 밭만. 어, 이 밭만 하고 갔네. 그, 그, 그 그름으로도 가능한 거 아니야?
근데요?
저봐. <gasps> 저 무슨 나무 뿌리야.
이렇게 봐야 돼, 호박은. 안 파면 돼. 땅에 얼었어.
여, 여, 얇게 파라 그래. 얇게 넓게 파야지. 그름 나온다 그럼. 극한 직업이다, 극한 직업. 됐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세 개 정도 만들 건가? 구덩이.
저, 그거, 돼지 감자 뿌린데? 돼지 감자.
너무 입구라서.
입고 봐.
그건 꽃, 꽃 키우지. 꽃이나 키우지. 이미 그 얘들이 그림 뜯어 나갈 것 같은데. 여기도 막 그름이 나오네.
이거 한번 쳐볼까?
돼지 감자. 많이 커질 것 같아. 오, 알겠구나. 그, 그름 해놓으면 되겠네.
응.
어, 흙이 많네.
돼지 감자.
음. 키워라, 완전.
돼지 감자 흙.
음, 흙이 좋은 흙이야.
어.
어, 찬바람 분다.